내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날, 나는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됐다. 민석아, 내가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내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 10년 지기 친구의 입에서 나온 말은 그동안 내가 붙잡고 있던 모든 믿음을 산산조각냈다. 60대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는 모두 잘못된 선택을 한 거야. 이제 너만이라도. 노후 인사이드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친구의 마지막 말은 끝내 이어지지 못했다. 심전도의 날카로운 경보음이 병실을 가득 채웠다. 의료진이 달려왔지만 난 그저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로 서 있었다. 내 가장 오랜 친구이자 젊은 시절부터 함께 회사를 다녔던 동료였던 각현수가 그렇게 내 곁을 떠났다. 퇴직하고 8년이 지났다. 그동안 난 무엇을 했던 걸까? 이제 좀 쉬면서 살자는 생각으로 시작했던 얘 황금빛 노후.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서울 외곽의 30평형 아파트로 이사온 지도 5년이 넘었다. 처음엔 널찍한 거실이 마음에 들었다. 하지만 이젠 이 공간이 너무 크게만 느껴진다. 특히 저녁이면 더욱 그렇다. TV에서 흘러나오는 소리가 공허하게 울릴 뿐이다. 내 아내가 떠난 건 3년 전이었다. 갑작스러운 뇌출혈이었다. 여보, 나 금방 돌아올게요. 저녁거리만 사고 올게요. 그게 아내의 마지막 말이었다. 퇴근 후 늘 기다리던 아내의 맛있는 된장찌개 냄새도, 주말마다 즐기던 산책도 이젠 내 추억 속에만 남아있다. 우리 아이들은 그들만의 삶이 있다. 아들은 지방으로 발령받아 가끔 명절에나 얼굴을 비춘다. 딸은 결혼 후 캐나다로 이민을 갔다. 영상통화로 외손녀 얼굴을 보는 게 전부다. 퇴직할 때만 해도 이렇게 될 줄 몰랐다. 회사에선 베테랑 관리자로 통했다. 부하 직원들의 고민도 들어주고 업무도 착실하게 처리하며 정년까지 멋지게 마무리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현수의 마지막 말이 자꾸 내 귓가에 맴돈다. 잘못된 선택. 우리는 도대체 어떤 선택을 잘못한 걸까? 아침에 일어나면 내 온몸이 포근하다. 무릎은 시큰거리고 허리는 아프다. 3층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오른다. 운동, 나중에 하지 뭐. 검진, 다음에 가면 되겠지. 그렇게 미뤄둔 것들이 이젠 내 어깨를 무겁게 짓누른다. 통장 잔고를 보면 더욱 깊은 한숨이 나온다. 퇴직금이 꽤 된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돈은 빠르게 사라졌다. 병원비, 생활비, 관리비, 크지 않은 지출들이 모이고 모여 내 통장 잔고는 점점 바닥을 보이고 있다. 그나마 국민연금이 있어 다행이지만 물가는 자꾸 오르는데 연금은 제자리다. 앞으로 10년, 20년을 어떻게 버텨야 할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답답해진다. 친구들과의 만남도 줄었다. 퇴직하고 처음 12년은 자주 만났다. 골프도 치고 등산도 가고 술자리도 가졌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연락이 뜸해졌다. 어떤 친구는 아프다고 하고 어떤 친구는 손주 돌본다고 하고 나도 점점 밖에 나가기가 귀찮아졌다. 현수의 병실에서 들은 이야기가 자꾸 떠오른다. 민석아, 우리가 60대 초반이었을 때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돌아갈 순 없겠지만 지금이라도 가꿀 수는 있지 않을까. 아니, 바꿔야만 한다. 현수의 마지막 모습이 내 미래가 되지 않으려면. 오늘 밤 난 창밖으로 흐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본다. 이제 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 60대의 마지막 기회 앞에서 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책상 위 아내의 사진을 바라본다. 여보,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걸까? 사진 속 아내는 여전히 환하게 웃고 있다. 마치 아직 늦지 않았어요라고 말하는 것처럼. 창가에 서서 하늘을 올려다본다. 저 멀리 희미한 별빛 하나가 반짝인다. 마치 현수가 나를 지켜보는 것처럼. 이제 난 결심했다. 더 이상 미루지 않기로, 더 이상 포기하지 않기로, 그리고 무엇보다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로. 내 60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현수의 장례식이 끝난 지 일주일째 되던 날이었다. 숨이 턱 막혔다. 손끝이 저리고 식은땀이 흘렀다. 병원 장례식장으로 향하던 3층 계단을 올라가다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다. 아저씨 괜찮으세요? 119에 전화했어요. 누군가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현수야, 이제 나도 너처럼 되는 걸까? 의식이 희미해지는 순간 일주일 전 현수의 마지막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60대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는 모두 잘못된 선택을 한 거야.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다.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기절이라고 했다. 그런데 의사는 심각한 얼굴로 내 건강검진 결과를 보여줬다. 강민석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시한폭탄을 안고 계시네요. 현재 상태로는 돌아가신 각현수님과 비슷한 경로를 걸으실 수 있습니다. 그 말에 온몸이 굳어버렸다. 현수의 마지막 모습이 눈앞에 아른거렸다. 산소 호흡기에 후회의 말을 남기고 떠난 그의 모습. 그리고 지금 내 앞에 놓인 검진 결과표. 고혈압, 당뇨 초기, 심근경색 위험, 골다공증. 현수가 가진 질병과 놀랍도록 비슷했다. 이런 증상들이 언제부터였죠? 그 질문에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마치 현수의 질문을 다시 듣는 것 같았다. 그리고 이제야 알았다. 현수가 말한 잘못된 선택이 무엇이었는지. 60대 초반 처음 무릎이 아프기 시작했을 때 아직은 괜찮아. 나이 드니까 그렇지. 현수도 그때 똑같이 말했었지. 계단을 오르면 숨이 가빠졌을 때 좀 쉬었다 가면 되겠지. 현수도 그렇게 미뤘었지. 밤마다 허리가 아파 잠을 설칠 때도 진통제 먹으면 괜찮아지겠지. 현수도 그렇게 방치했었지. 건강검진 예약 문자가 왔을 때도 바쁘니까 다음에 가지 뭐. 현수도 그렇게 외면했었지. 우리는 똑같은 선택을 했다. 건강을 미루는 선택, 경고를 무시하는 선택, 나중에라는 말로 도피하는 선택. 옆 병실의 이정훈 씨는 달랐다. 70살의 나이에도 테니스를 친다고 했다. 현수와 동갑이었지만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다. 난 60대부터 하루 30분씩 걸었거든. 그거 하나가 내 인생을 바꿨어. 자네 친구 현수 씨도 알았을 텐데 안타깝게도 실천하지 않았지. 가슴이 먹먹해졌다. 현수는 알고 있었다. 나도 알고 있었다. 우리는 모든 걸 알고 있었다. 몰라서 안 한 게 아니었다. 건강의 중요성을 몰라서가 아니었다. 시간이 없어서도 아니었다. 그저 실천하지 않았을 뿐이다. 퇴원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 현수가 늘 산책하던 공원에 들렀다. 저녁 노을이 지고 있었다. 벤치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을 보았다. 조깅하는 노부부, 맨손 체조하는 할아버지, 요가 매트를 든 할머니. 문득 현수의 아내가 한 말이 떠올랐다. 당신 친구분 돌아가시기 전에 매일 이 공원을 보면서 한숨 쉬었어요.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지 라고 말하면서요. 주머니에서 병원에서 받은 처방전을 꺼내보았다. 한 달치 약값이 적지 않았다. 현수도 이런 처방전을 보며 한숨 쉬었겠지. 스마트폰을 꺼내 메모를 시작했다. 현수야, 이제야 시작한다. 첫 번째, 아침 6시 기상 공원 한 바퀴. 둘째, 계단 이용하기. 셋째, 매일 과일 하나씩. 넷째, 3개월 뒤 정기검진. 현수야, 늦었지만 이제라도 시작할게. 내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 그 의미를 이제야 알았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엘리베이터 앞에서 잠시 멈췄다. 현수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을 떠올리며 계단 쪽으로 발걸음을 돌렸다. 한 계단, 또 한 계단. 숨이 찼다. 다리가 아팠다. 하지만 오늘은 포기하지 않았다. 이제야 시작이다. 현수의 마지막 선물. 후회 없는 선택을 향한 첫걸음. 내 건강을 위한 작은 혁명이. 아침 5시 30분 알람이 울렸다. 몸이 천근만근이었다. 어제 처음으로 계단을 걸어 올라온 후유증이었다. 이불 속에서 현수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60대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래. 난 아직 기회가 있다. 현수는 이미 떠났지만 나는 아직 여기 있다. 여보, 오늘부터 시작해볼게요. 아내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다. 천천히 운동복으로 갈아입었다. 현관문을 열었다. 차가운 새벽 공기가 폐부 깊숙이 파고들었다. 첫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무릎이 시큰거렸다. 역시 무리인가. 그때 옆집 할아버지와 마주쳤다. 어이구, 강 선생, 운동 나가시나. 80이 다 되어가는 분이 아침 운동복 차림이었다. 부끄러워졌다. 내가 뭘 망설이고 있는 거지? 공원에 도착했다. 새벽인데도 꽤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저기 저 할머니는 나보다 연세가 많아 보이는데 저쪽의 아저씨도 나보다 걸음이 힘차네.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3분, 5분, 10분. 숨이 가빠왔다. 포기할까. 그때 현수가 병실에서 했던 말이 떠올랐다. 우리는 모두 잘못된 선택을 한 거야. 아니, 오늘은 다르게 선택하자. 한 걸음 더, 또 한 걸음. 어느덧 30분이 지났다. 온몸이 땀으로 젖었지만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다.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보니 얼굴이 상기되어 있었다. 오랜만에 보는 생기 있는 표정이었다. 아침 식사. 평소라면 그냥 건너뛰었을 시간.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일부러 일찍 일어난 건 이것 때문이기도 했다. 냉장고를 열었다. 어제 장 봐둔 재료들, 현수의 아내가 알려준 건강식 레시피대로 샐러드와 통곡물 토스트를 준비했다. 여보, 오늘 아침 어때요? 사진 속 아내가 환하게 웃는 것 같았다. 식사를 마치고 혈압을 쟀다. 어제보다 수치가 2씩이나 낮아졌다. 작은 변화였지만 가슴이 벅차올랐다. 스마트폰을 열어 메모했다. 첫 번째 날, 아침 산책 30분 완료. 건강식 아침 식사, 혈압 체크. 옆집 할아버지가 알려준 대로 허리 스트레칭도 시작했다. 처음이라 어색했지만 유튜브 영상을 보며 따라했다. 점심시간. 회사 다닐 때는 늘 급하게 먹었었다. 허겁지겁 먹고 바로 소파에 눕곤 했었지. 오늘은 천천히 씹었다. 밥 한 숟가락에 30번씩. 현수의 주치의가 알려준 방법이었다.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요. 마트에서 만난 이웃 아주머니가 물었다. 얼굴색이 좋아지셨어요. 작은 변화들이 시작되고 있었다. 남들은 미처 모를 만한 작은 변화들. 하지만 나는 느낄 수 있었다. 달라지고 있다는 걸. 저녁이 되자 불안해졌다. 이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을까? 작심삼일이 되진 않을까? 스마트폰을 열어 새 메모를 시작했다. 내일의 다짐, 오늘보다 5분 더 걷기, 물 한 잔 더 마시기, 스트레칭 3분 더 하기. 욕심내지 말자. 대신 꾸준히 하자. 조금씩, 하지만 매일. 이게 현수가 마지막으로 원했던 거겠지. 잠들기 전 문득 깨달았다. 60대로 돌아갈 순 없다. 하지만 지금부터 시작할 순 있다. 작은 선택들이 모여 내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베개 맡에 메모장을 두었다. 내일 아침을 위해, 새로운 선택을 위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현수야, 오늘 하루 어땠을까? 내가 조금은 달라진 것 같지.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창밖의 달을 보며 생각했다. 이제 막 한 걸음을 뗐을 뿐이다. 하지만 이미 느낄 수 있었다. 변화의 시작을. 새로운 선택들이 만들어낼 더 나은 미래의 가능성을. 아침 운동을 시작한 지 한 달째 되던 날이었다. 공원에서 마주친 김영수가 내 모습을 보더니 깜짝 놀랐다. 민석이 완전 달라졌네. 몸무게가 좀 빠졌나 본데. 3kg 정도. 그래. 현수 떠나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이제 좀 괜찮아? 현수 얘기가 나오자 가슴 한켠이 아려왔다. 하지만 이제는 견딜만 했다. 응, 현수 덕분에 오히려 정신 차렸어. 정신 차렸다니? 내가 대답하려는 찰나 병원에서 온 문자가 띠링하고 울렸다. 이번 달 진료비 청구서였다. 85만 원. 왜 그래? 얼굴색이 안 좋네. 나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다. 지난달 약값만 해도 60만 원이었는데 이번엔 검사 비용까지 추가됐다. 돈 때문에 고민이야. 퇴직하고 나서부터 통장 잔고가 자꾸 줄어든대. 요즘은 의료비까지 늘어나서. 그러자 영수가 의외의 말을 꺼냈다. 월 지출 계획표는 만들어봤어. 계획표. 난 그냥 필요할 때마다 쓰는데. 영수는 스마트폰을 꺼내더니 무언가를 보여줬다. 내 개인 통장 내역이었다. 보험, 비상금, 생활비, 행복통장. 이게 뭐야? 내가 60대 초반에 깨달은 거야. 돈은 물 흐르듯 빠져나가. 특히 우리 나이엔 의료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거든. 그래서 난 통장을 4개로 나눴어. 영수의 설명은 계속됐다. 첫 번째, 절대 건드리지 않는 원금 통장. 퇴직금의 60%를 여기에 넣어두었단다. 두 번째, 매달 필요한 생활비 통장. 고정 지출은 모두 여기서 해결한다고. 세 번째, 갑작스러운 지출을 대비한 비상금 통장. 병원비나 예상치 못한 지출을 위한 것. 네 번째, 행복 통장. 취미나 여행 등 즐거움을 위한 돈. 너무 복잡하지 않아? 처음엔 그랬지. 근데 이렇게 안 하니까 돈이 물 새듯 빠져나가더라고. 현수도 그랬잖아. 순간 가슴이 철렁했다. 그래. 현수도 마지막에 이런 말을 했었지. 통장 잔고가 바닥나는 게 무서워. 집으로 돌아오는 길, 은행에 들렀다. 영수가 알려준 대로 통장을 만들었다. 처음으로 내 지출 내역을 꼼꼼히 살펴봤다. 깜짝 놀랐다. 커피 한 잔, 충동 구매한 옷, 불필요한 택시비, 이런 것들이 모여 매달 꽤 큰 금액이 되어 있었다. 거실 소파에 앉아 계산기를 두드렸다. 앞으로 20년을 더 산다고 가정하면 지금 이대로라면 분명 부족할 것이다. 문득 현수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떠올랐다. 돈이 없어서가 아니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야. 그래, 이제 알 것 같았다. 돈의 액수가 문제가 아니었다. 관리하는 방법이 문제였던 거다. 메모장을 펼쳤다. 새로운 다짐, 매주 월요일 지출 내역 정리, 불필요한 지출 줄이기, 통장 잔고 매일 확인하기, 의료비 지출 계획 세우기. 창밖을 내다보니 노을이 지고 있었다. 문득 옛날 생각이 났다. 돈을 벌기 위해 얼마나 많은 시간을 희생했던가. 가족과의 시간도 건강도 미뤄가며. 하지만 이제는 다르다. 돈은 목적이 아닌 수단일 뿐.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수단. 스마트폰으로 영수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내일 아침 운동 같이 할래? 커피는 내가 살게. 텀블러 가지고 와. 테이크아웃은 비싸더라고. 답장이 왔다. 오, 벌써 달라졌네. 알았어. 내일 보자. 침대에 누워 생각했다. 돈이 전부는 아니다. 하지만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소중한 것들을 지킬 수 없다. 오늘부터 시작이다. 돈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현명하게, 계획적으로, 그리고 무엇보다 행복하게. 현수야, 이제 알겠다. 내가 말한 잘못된 선택이 뭔지. 이제는 내가 제대로 선택할게. 건강도 챙기고 돈도 관리하기 시작한 지 2달째. 오늘따라 유난히 집이 크게 느껴졌다. TV를 켰다가 끄기를 반복하다 문득 깨달았다. 나는 지금 누구와 이 시간을 나누고 있지? 여보, 아내의 사진을 바라보았다. 늘 하던 대화였지만 오늘은 왠지 더 서글펐다. 그때 현수의 장례식 날이 떠올랐다. 그의 아내가 내게 했던 말. 우리 현수가 마지막까지 후회했어요. 사람들과 관계를 더 이어갔어야 했는데 라고요. 휴대폰을 열어보았다. 마지막 통화 기록, 배달음식점, 약국, 병원. 사람과의 통화는 찾아보기 힘들었다. 카톡을 열었다. 마지막으로 아들과 대화한 게 2달 전. 아빠, 이번 추석에는 장인어른 댁에 가기로 했어요. 딸과는 더 오래됐다. 아빠, 캐나다는 지금 겨울이에요. 손녀 사진 보내드릴게요. 그게 벌써 3달 전이었다. 창밖을 내다보니 옆집 최경수 씨가 보였다. 그도 나처럼 혼자 사는 노인이다. 넓은 아파트에서 혼자 밥을 먹고 혼자 TV를 보고. 민석아, 밥은 먹었나? 아침 운동하며 만난 영수의 목소리가 떠올랐다. 우리 집에서 저녁이나 먹지 그래. 마누라가 김치찌개 끓인다는데. 그때는 거절했다. 다음에 라고 말하며. 현수도 그랬었지. 항상 다음에 라고 하다가 결국 그 다음은 오지 않았다. 핸드폰을 다시 열었다. 영수에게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영수야. 저녁 초대 아직 유효하니? 오늘도 김치찌개 끓이는데 올래? 갑자기 온 초대에 영수 부부가 놀란 듯 했지만 반갑게 맞아주었다. 오랜만에 먹어보는 집밥. 단순한 김치찌개였지만 그 맛이 어찌나 좋던지. 무엇보다 누군가와 함께 먹는다는 게 좋았다. 자네 요새 많이 달라졌더만. 영수가 소주 한 잔을 따르며 말했다. 그래. 응. 현수 떠나고 나서 많이 힘들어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건강해 보이고 활기차 보여. 현수 덕분이야. 내가 중얼거리듯 말했다. 현수 덕분이라니.
그래. 현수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들. 60대로 돌아간다면 다르게 살았을 거라는 말. 이제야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 영수의 아내가 과일을 깎아주며 말했다. 우리 동네 문화센터에 좋은 프로그램이 많더라고요. 민석 씨도 한번 가보시는 건 어때요? 다음 날 아침 용기를 내어 문화센터에 갔다. 시니어 건강 태권도 수업이 있었다. 처음엔 어색했다. 하지만 같이 운동하고 땀 흘리다 보니 어느새 웃음이 나왔다. 수업이 끝나고 회원들과 커피 한 잔을 마셨다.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나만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아니란 걸 알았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핸드폰을 꺼내 아들에게 문자를 보냈다. 이번 주말에 시간 되니 아빠가 맛있는 거 사줄게. 딸에겐 영상통화를 걸었다. 손녀의 제잘거리는 목소리를 들으니 집이 훈훈해지는 것 같았다. 저녁 일기를 썼다. 오늘은 참 따뜻한 하루였다. 문득 깨달았다. 외로움은 나누면 반이 되고 행복은 나누면 두 배가 된다는 걸. 현수야, 이제 알겠다. 내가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었던 게 뭔지. 관계는 기다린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하는 거였어. 창밖의 달을 보며 생각했다. 인생의 가장 큰 재산은 결국 사람과의 관계였던 거야. 오늘도 조금씩 변화하는 중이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을 향해. 현수가 떠난 지 6개월이 지났다. 오늘은 그의 기일이다. 아침 일찍 일어나 현수의 묘지를 찾았다. 현수야, 보고 있니? 내가 많이 달라졌지. 바람이 살랑 불어왔다. 마치 현수가 대답하는 것 같았다. 지난 6개월, 나는 조금씩 변화했다. 아침 6시 기상, 공원 두 바퀴 걷기, 영수와 함께하는 건강 태권도, 매일 아침 챙겨 먹는 건강식. 병원에서 받은 최근 검진 결과도 달라졌다. 혈압은 정상 수치에 가까워졌고 체중은 7kg나 줄었다. 무엇보다 계단을 오르내려도 더 이상 숨이 차지 않는다. 통장 관리도 달라졌다. 영수가 알려준 4개의 통장 시스템 덕분에 이제는 돈이 어디로 새는지 알 수 있게 됐다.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꼭 필요한 곳에는 아낌없이 쓰게 됐다. 가장 큰 변화는 관계였다. 문화센터에서 만난 새로운 친구들, 주말마다 모여 차를 마시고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아들과는 한 달에 두 번은 꼭 만나기로 했다. 며느리가 해주는 된장찌개를 먹으며 손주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이 즐겁다. 딸과는 매주 일요일 저녁마다 영상통화를 한다. 캐나다의 이야기도 듣고 손녀의 제잘거림도 듣는다. 이제는 영어 공부도 시작했다. 언젠가 캐나다에 가서 손녀와 대화하고 싶어서. 현수야, 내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 60대로 돌아간다면 그 말이 내 인생을 바꿨어. 묘비에 손을 얹으며 생각했다. 우리가 60대 초반이었을 때 조금만 더 일찍 깨달았다면, 건강을 조금 더 일찍 챙겼다면, 돈을 조금 더 현명하게 관리했다면, 관계를 조금 더 소중히 했다면. 하지만 이제는 안다. 후회해도 돌아갈 순 없다는 걸. 그래서 더 소중한 게 지금이라는 걸. 여보, 집으로 돌아와 아내의 사진을 보며 말했다. 이제는 내가 조금 달라졌죠. 현수의 마지막 선물 덕분이에요. 창가에 서서 아침 햇살을 바라보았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된다. 나는 이제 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돈도 명예도 아닌 건강한 몸과 마음, 현명한 선택들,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60대로 돌아갈 순 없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로운 선택을 할 수는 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채워가고 싶으신가요? 기억하세요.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는 시도하지 않은 것입니다. 가장 늦은 시작은 시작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어리석은 선택은 변화를 미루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새로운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만듭니다. 현수의 마지막 메시지처럼 우리에겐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는 바로 지금입니다. 이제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따뜻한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